지난 십구 대 총선에서 일 점 이 퍼센트의 지지를 얻어 자진 해산한 기독자유민주당의 출현을 두고 복음주의권 목회자들조차 부정적인 시각을 드러냈습니다. 보도에 이승규 기자입니다.
서울 신촌 성결교회에서 기독교의 사회적 정치적 책임이라는 주제로 열린 한국복음주의협의회 월례 발표회에서 발제자들은 기독당에 대해 부정적 시각을 드러냈습니다. 지형은 목사는 기독교 정당 출현에 대해 비판적 입장을 밝히며 교회가 자신들의 입장을 대변할 정당을 만드는 것 자체가 잘못된 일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지 목사는 사회 안에서 그리스도인이 점점 늘어나면서 교회가 다수자 집단이 됐지만 법치를 근간으로 하는 민주주의, 인간의 존엄성에 뿌리를 둔 인도주의에 대한 일반적인 식견이 부족하다고 덧붙였습니다.
기독교적인 선포, 육십육 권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진리, 이거를 어, 말하자면 그대로 선포해야 되는 게 교회의 소명 아니겠어요? 근데 이거를 선포는 정당에서는 못합니다. 정당이라는 건 결코 최선의 인간 시스템이 아니니까.
발제자로 나선 최이우 목사 역시 이번 기독당의 경우 한국교회의 뜻을 모으지 않고 몇몇 지도자들만의 움직임에 그쳐 일반 교인들이 볼 때는 소영웅주의적 발상이라는 수준에서 벗어나지 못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최 목사는 또 기독교 정당의 후보들은 모든 국민에게 신뢰를 얻어야 한다며 기독교를 위해 헌신할 수 있는 제자를 양성하는 데 힘을 쏟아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그 정당의 출현 과정에서 너무 공론화되지 아니하고 소수 몇 명의 사람들이 그 일을 주도해 가는 과정 속에서 공적인 신뢰감을 얻지 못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러나 기독당 창당의 당위성에 대한 공적인 논의가 이루어지면 당을 만들 수도 있다는 입장도 제기됐습니다. 단 최근 출현한 기독당의 경우 비례대표로 나온 인물들이 기독교인들에게조차 신뢰와 존경을 받을 만한 인물들이 아니었다고 아쉬워했습니다. 한편 박종화 목사는 자신들의 정치적 입장에 따라 다양한 정당을 지지하는 독일교회를 예로 들며 한국교회 역시 정당을 만드는 것이 아닌 정당 지원 내지는 정책 지원으로 정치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야 한다고 제시했습니다. CBS 뉴스 이승규입니다.